자, 일단 제주도 공격을 한번 다시 이어봅니다. 이창민 오른발 슛!
오!
주민규 나왔어요!
따라가야죠.
주민규 골!
오! 들어갑니다. 주민규 침착했어요.
자, 결국 주민규 발끝에 기회가 오면 주민규는 득점을 합니다.
네, 아, 최홍 골키퍼 이건 아쉽죠. 이건 아쉽죠.
네.
그래도 제주가 최악의 상황에서 다시 벗어납니다.
오히려 쫓아가는 분위기를 만들었기 때문에 제주의 분위기도 다시 한번 살아날 수 있는 상황을 만듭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한 번의 실수들이 후반전에 두 골을 나오게 만들었거든요.
네.
아, 어, 오늘 경기에서는 좀 더 예민하게 볼 캐칭을 할 필요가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네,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여름도 과감하게 슈팅을 잘 때렸네요.
어, 그리고 주민규 선수 발바닥으로 드래그한 이후에 볼을 살짝 찍어차면서 골문 상단을 노리는, 아, 홍정은이 주저앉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냥 때렸다면은 몸에 맞을 수도 있거든요.
막혔을 거예요.